안녕하십니까. 꿈의교회 김학중 목사입니다. 아, 삶의 희망을 주는 꿈의 교회에서 이번 여름에 특별히 여러분들을 위한 귀한 축제를 준비했습니다. 바로 유월 이십삼일과 유월 삼십일 아, 두 주일에 걸쳐서 아, 저희들이 이번에 아주 귀한 가족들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는 잔치를 마련했습니다. 여러분, 세상에 살면서 가족이 있어서 좋은 이유가 뭐겠습니까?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언제나 든든한 내 편이 되어준다는 것, 그것이 가족의 가장 든든한 장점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들이 정말 세상 살다가 힘들고 어렵고 슬프고 낙심되고 좌절이 될 때 나의 편이 되어줄 사람을 찾고 계신다면 이번에 꿈의 교회로 오십시오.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가장 힘들 때 여러분이 편이, 예, 여러분의 편이 되어줄 그런 가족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즐거움과 사랑이 넘치는 이 꿈의 교회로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초대해 봅니다.